이번엔 규소규소 고등어님. 참고로 이분은 밀리미터님이라고 합니다. 신청해주신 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시작한지 얼마 안 되어 맵이 많이 없습니다. 어부춤인지 얼불춤인지 알고서 시작한지 5년이 채 안 되었습니다. 고인물이잖아. 아니, 엄청 오래됐구만. 경력이라면 CDF 2023에서 4라운드 가보았었습니다. 아니, 읽기가 어려워! 첫 번째 맵은 Frums의 Great Fury of Heaven. 초반에 있는 hold가 까다롭습니다. 참 말로 아쉬운 퀄리티지만 그래도 좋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야, 읽기 너무 어렵다. 그러면 첫 번째 맵 한번 보겠습니다. 오? 와, 박자가 진짜 어렵다. 와, 반박자 빨리 시작해. 노래도 체보도 다 뭔가 난해. 어? 표창? 어? 엄청 어려운데요? 아니, 체보도 그렇고 노래 자체도 난해한데? 앞으로 질주가 나올 것 같은데 반박자 일찍 시작하고 뭐가 나올 것 같은데 다른 게 나오고 약간 이런 재미가 있는 맵이네요. 그러면 첫 번째 맵 시작해보겠습니다. 와, 이거 롱 노트가 아니라 이거 뭐지? 저거 진짜 까다롭긴 하네요. 박자가 어렵다. 와, 개박 봐. 와, 이 체보 모양 맞냐 이거? 쉴 틈이 없어. 와, 여긴 30. 오. 아니, 반박자 빠르게 시작하는 것도 무섭다니까?
와. 아, 한번 뭐가 시작되면 쉬질 못하네. 집중하기도 되게 힘들겠다. 약간 Frums 곡 특징이죠. 와, 진짜 겁나 어렵다. <laughs> 진짜 개박이 미쳤다. 아니, 역시 Frums 곡이라 그런가? 체보도 진짜 참신해요. 되게 예쁜 모양들도 많고 30도 쓰고 홀드도 진짜 예쁘게 넣으신 것 같아. 두 번째 맵은 BilliumMoto의 100 Carat Smoke Point? 개박의 아름다움을 전파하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개박이라고만 해서 막 싫어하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러한 편견을 깨트려드리기 위해 만든 레벨입니다. 그리고 이펙트도 거의 안 한 수준에 그치지만 해보았으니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뭔가 되게 힙한데? 힙하면서 기괴한데? 와, 근데 체보 모양이 진짜 박자 왜 이래? 노래 자체가 진짜 확실히 어렵네요. 아까 Frums 곡도 그렇고 이것도 진짜 어렵네. 우와. 어? 분위기가 갑자기 바뀌었어. 와, 그래도 체보 모양이 지렁이야. 와, 이제 뒤에 피아노 소리도 들리네요. 그러면서 지금 목소리도 좀 긴박해졌어 뭔가. 와, 근데 타일 주변에 저 일렁이는 거 진짜 예쁜데? 그니까 실시간 안 주고 겁나 때려버리네요. 쉬는 타이밍이 없다. 두 개 맵 연속으로. 그러면 다들 준비되셨나요? 준비 안 되었어도 저희 열차는 출발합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와, 그냥 우다다다 때려버려. 시작부터.
아, 이게 약간 스윙 같은 그런 것 같으면서도 미묘하다. 노래를 들어보면서 체보를 보고 있는데 스윙 같으면서도 그 뭔가 미묘한, 진짜 개박이네? 와, 우와, 저 체보요 개예뻐. 와, 근데 체보 모양도 개박에 맞게 잘 살리셨다. 진짜로. 그러니까 다른 체보를 충분히 썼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개박스럽게 사용하신 느낌이 있어요. 밝은 부분. 오. 와, 여기는 바뀐 분위기에 맞춰서 이펙트가 진짜 예뻐. 강렬해요. 지금 보컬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목소리도 되게 긴박해진 만큼 불타오르고 있어, 주변이. 와. 와. 이 정도 개박인데 이렇게 다들 치시는 걸 보면 가독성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분들이 잘 치시는 것도 있지만 가독성도 되게 좋다는 뜻 아닐까? 이번에는 마지막 곡 스윙이 기반이 된 레벨입니다. 어떻게 하어도 모양이 이쁘게 나오지 않아서 참말로 슬픕니다. 모양이 이쁘지 않았다고요? 그런 사이에서도 모양을 엄청 예쁘게 잘 찾았을 것 같은데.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약간 힙해. 펑크 같은데? 보컬곡이다.
아니, 체보 모양이 안 예쁘다고? 예쁘기만 한데? 아이디어 좋은데요? 별 모양이 저렇게 툭툭 튀어나오게 한 거 너무 좋은데? 오. 와. 아니, 노래가 힙하고 좋은데 이것도 개박이네? <laughs> 끝까지 난이도가 많이 높네요. 그러면 마지막 맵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노래가 리듬감이 진짜 좋아.
水に沈む心深く涙ともに流れ込むように波に飲まれ時が止まる視界の静学園
와, 딱 시작할 때 파란색 딱 켜지는 것도 너무 예쁜데?
静かに流れる水のように僕の心溶けていく深い闇の中で溺れる日に君を水のようにその
오, 되게 glitch 이런 것도 예쁘게 잘 쓰셨어.
無限間に溺れて深い溝で泳いでいる。
오. 어? 아니, 근데 어디가 마음에 안 드신 거지? 난 그런 데를 못 찾겠는데? 다 좋은데? 1도 동타도 너무 예쁘게 다 잘 쓰셨어. 오, 노래 리듬감. 이것도 너무 좋아. 노래 자체도 너무 좋아.
그러니까 짧아서 아쉬울 정도야. 특히 별 모양에 톡톡 튀어나와 있는 부분들이 아이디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니 나는 이 맵에서 마음에 안 든다는 부분을 찾지 못하겠어요. 어떤 부분이 마음에 안 드신 거지? 맞아, 치는 사람들이 노래 박자 때문에 마음에 안 들어야 되는 게 맞는데. 와, 근데 이번에는 규소규소 고등어님, 밀리미터님의 맵을 봤는데요. 맵들이 소객을 보시면 난해하잖아요. 이런 난해한 느낌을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 그치, 이게 복선인 거지, 일종의. 그 와중에 맵 설명, 난이도, 다운로드 주소 이런 식으로 정리는 잘해주셨어. 맞아, 정돈된 개박. 모든 맵들이 정돈된 개박이면서 그 개박들 사이에서 되게 번뜩이는 아이디어들을 많이 본 것 같아요. 아무튼 진짜 재밌게 봤습니다. 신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